십이월 일일 리얼미터 발표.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 지난주보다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오십사 점 팔 퍼센트, 부정평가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사십 점 칠 퍼센트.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채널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한 지지도가 지난주 조사 때보다 소폭 하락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십이월 일일 나왔습니다. 이것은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전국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이천오백삼십팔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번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는 오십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이것은 지난주 조사 때보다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입니다. 반면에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해 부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는 사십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것은 지난주 조사 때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입니다. 이에 대해 리얼미터는 주초 지이십 순방 외교 성과로 일시적 지지율 상승 효과를 봤다고 해석했습니다. 이어서 주 중반 한덕수 전 총리 십오 년 구형과 추경호 의원 체포동의안 가결이 정치 보복, 야당 탄압 프레임으로 확산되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고환율, 고금리 등도 지지율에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이재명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 조사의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응답률은 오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